아, 우리 엄마 게임 좀 그만 숨기실 때도 했는데 또 게임을 숨겼다는 긴급 속보를 듣고 현장에 출동한 게임기 찾기 전문 크리에이터 공대생입니다. 또 얼마나 깊숙하게 숨기셨는지 같이 한번 찾아봅시다. 커튼 이런데 일단 열어보면 안 되거든요. 커튼 딱 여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엄마 안 나오네요. 자, 엄마는 저기 뒤에 숨어 계시고요. 아, 너무 쉽게 찾아버렸죠? 아니, next today. 저렇게 대놓고 있을 리가 없어요. 저거 딱 집는 순간 엄마 나오거든요. 옷장을 막아놓고 게임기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뭐야? 아, 사다리 타고 올라가가지고 게임기를 주워오는 거였네. 오케이! 너무 쉬워요. 이제 너무 잘해요. 자, 일단 엄마 저기 뒤에 숨어 계시고요. 게임기는 왠지 저 서랍 모퉁이 밑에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서랍 모퉁이로 이렇게 쓱싹쓱싹 해서 가져가면 되겠죠? 아, 너무 쉽죠? 쉬운 거 후닥후닥 넘기겠습니다. 엄마 왠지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손에 안 닿아요. 사다리는 왠지 부러진 사다리 같거든요? 아, 그래. 아, 메뉴창에 뭐가 있지 않을까요? 무슨 저런 데 숨어 계시냐? 그러면은 책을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재밌었다. 5day. 할아버지 계시고요. 엄마 저기 나무 뒤에 계시죠? 냉장고에서 할아버지 일단 콜라 한 잔 따라 드려야겠죠? 아, 그럼 넘치죠? 아니네. 아, 콜라, 설마 콜라 멘토스인가요? 유튜브 너무 많이 봐버렸죠? 공대생 거 봐버렸죠? 콜라 멘토스 똑똑! 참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여섯 번째 날. 서랍 안에는 청소기 같은 게 있어요. 아마 air blower 같거든요? 근데 왠지 air blower 이거 불면 엄마가 저 안에 있지 않을까. 네네, 그럴 줄 알았어. 네, 그럴 줄 알았어. 아, 여기 조만한 거, 조만한 거. 아, 너무 잘했죠? VR 안경? VR 안경을 <laughs> 할아버지한테 한번 씌워드리겠습니다. 혹시 VR 안경 씌워서 놀래켜가지고 넘어뜨려서 게임기 찾아가네요. 좀 양아치네요. 냉장고에는 당근과 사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뻔하게도 기린이 있습니다. 사과를 줘보겠습니다. 아무 반응 없고요. 당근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Hi.
엄마가 왜 기린을 타고 오셨을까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당근으로 똥꼬를 막아버릴까요, 기린을? 그럼 똥을 못 싸가지고 기린이 죽나? 사과를 주고 숙이면 기린 뿔을 따야 돼. 그럼 기린 뿔이 열쇠야. 창의적이다.
차에 낙서를 하면 엄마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빠가 나왔네요. P라고 돼 있는 게 파킹, 주차 공간이라는 뜻이잖아요. 파킹을 한번 지어볼까요? 아, 그렇지. 주차 금지. 집안에 자가용이 들어올 수 있는 걸로 봐서는 이 친구 집은 굉장히 부자인 거예요. 저번에 막 수영장도 있던데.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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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집안에 이런 개도 아니고 고양이도 아니고 햄스터도 아니고 물소, 버팔로 이런 거 키우는 거 보면은 적어도 아버지가 한 달에 1억 이상 버시는 것 같아요. 빨래를 꺼내가지고 이 빨간색 천을 소 앞으로 갖다 대면 할아버지가 죽을 텐데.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게임기 게이더? 11라운드 뭔가 굉장히 어렵게 생겼습니다. 샤워기, 창문, 그리고 엄마. 샤워기를 들고 무지개가 생겼어요. 무지개를 타고 올라가서 게임기를 얻는다. 아무래도 개발자님이 이제 슬슬 특이점이 오시지 않았나. 자, 이번엔 코끼리입니다. 버팔로를 넘어서 코끼리예요. 수정하겠습니다. 아마 이 집 아버지 한 5억 정도 벌지 않을까. 코끼리 저런 거 한 10억 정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코끼리, 풍선. 왠지 풍선을 꽂을 곳이 코밖에 없잖아요. 똥구멍에 꽂을 순 없잖아요. 그죠? 코에 풍선 한번 꽂아볼게요. 터지겠죠? 엄마가 나왔네요. 이거나 받아라. 우리 엄마 들어있다. 코에 다시 끼웠다가 요쯤에 빼. 그 다음에 동생한테 줘. 그리고 서랍을 열고, 아, 완벽했어. 아, 할아버지 계시고요. 서랍은 잠겨있고요. 항아리 안에 뱀 같은 게 있겠죠? 가면이에요. 창문을 열고, 잠시만, 구름! 구름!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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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시만요. 게임기 잡으면 엄마 나올 거잖아요. 그죠? 칼로 이거 끄는 다음에 그 다음에 게임기 먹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게임기가 저기 뭐 이상한 위에 있네요. 엄마는 저기 있고요. 여기 퐁퐁 있어요. 퐁퐁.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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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빵, 힝. 오케이. 엄마가 전자레인지 안에 숨어 있고요. 수박이 있네요. 뭐야, 수박을 왜 해? 수박 안에 게임기가 있었고요. 자, 주둥아리 겁나 큰 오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주둥아리 겁나 큰 오리한테, 아, 푸딩은 뺏으면 안 돼요. 푸딩은 뺏으면 여동생한테 혼나고요. 주둥아리 큰 오리한테 물고기를 주면은 저 안에 있겠죠?
Hi.
엄마가 있네. 다시 그럼 생선을 바닥에 놔둬볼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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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죠, 이거죠. 이거는 뭘 고르든 안 돼요. 이건 뭘 고르든 뭐가 있을 거예요. 뒷주머니에 약간 물감 같은 거 넣어놨거든요? 약간 흰색 상자 같은 거. 설마 이거 누르면 또 엄마 나오겠지 뭐. 아이고.
아, 오케이. 인정. 자, 지금 뭔가 검은 악령이 게임기를 결계 안에 가뒀습니다. 뭐야? 그냥 얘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건가? 뭐야? 너무너무 간단하잖아. 자, 개가 있고요. 게임기가 있어요. 푸딩은 또 꺼내면은 동생한테 혼나겠죠? 그렇죠? 이제 너무 뻔하죠? 게임기를 바로 주우면 개한테 물릴 거란 말이죠. 그죠? 접시를 옆방에 놔두면은 <coughs> 엄마가 오네요. 개가 안 오고. 접시를 개한테 줘볼까요? 아, 오케이. 자, 22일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8단계 남았어요. 유리병, 엄마, 파리. 일단 파리를 엄마한테 던지겠습니다. 파리를 엄마한테 던졌더니 말풍선 같은 걸 얻었어요. 말풍선을 유리병을 깨야 되나? 이게 뭐야. 자, 23단계 서랍이 막혀있고 여기 안에 망치가 있네요. 망치로 그냥 뚫으면 안 돼? 아, 뭐 안에 세모 같은 것도 있어. 아, 막대기. 어? 삼각형이 아무 때도 안 붙다가 저기 딱 붙었거든요? 여기 위에 삼각형 위에 이것도 올려볼게요. 아, 저 서랍 밑에 있나 보다, 게임기가. 이걸 이렇게 들어야 돼? 아, 오케이. 엄마 그냥 넘어져 버렸죠? 자, 24일. 뭔가 맨홀 뚜껑과 게임기가 있는데 맨홀 뚜껑 안에는 역시 엄마가 있었고요. 그냥 게임기를 가면 차에 치이고요. 이거 가다가 멈춰! 왜 안 멈춰, 이 새끼야! 멈춰! 야, 인마! 그냥 뒤져! 그냥 뒤져! 멈춰! 저! 왜 안 멈춰! 어, 멈췄어! 멈췄어! 근데 너네 집 잘 사나 보다! 집안에 차도 댕기고 복도가 아니고 그냥 아예 집안에 차도가 있구먼. 그냥 아주 그냥. 왜 이렇게 잘 사는 놈이야? 차 좀 조심히 다녀야지. 왜 거기서 안 멈춰가지고 임마! 얼음을 뭐 어찌하라는 걸까요? 클릭을 계속해도 안 되거든요. 꾹 누르고 있어볼까요? 아, 꾹 누르고 있으면 녹네. 오케이, 이제 끝나간다, 끝나간다. 3라운드 남았다. 약간 뭔가 금 같은 게 있어요. 저거 밟으면 왠지 안 될 것 같죠? 오케이, 여기 뭐가 있거든요. 이거 뭐가, 이거 뭐야 이거? 종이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 깔아지고 일단은 수도꼭지 있고요. 뭐 물을, 아, 여기 물이 넣어지네. 여기 물을 이렇게 쌓는 건가? 왜 물을 여기다 쌓지? 물을 쌓으니까 집이 기울어지네요. 뭐야 이게. 그렇습니다. 28일 다 와간다, 다 와간다. 돌, 불, 다이너마이트.
예, 그렇답니다. 29단계는 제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실 공략집 살짝 지금 보고 왔는데, 가가지고 문 열으면은 별이 하나가 떨어집니다. 그 별 하나 먹고 누나 이거 빠따 챙겨가지고 이 항아리를 깨면 불가사리가 나옵니다. 이 불가사리를 빠따로 잡으면 돼요. 그러면 별 하나 더 묶고, 자, 그 다음에 할아버지한테 빠따를 휘두르면은 진짜 그건 미친놈이고, 빠따를 드리면은 스핀을 합니다. Break it down, break it down. 그러면은 이제 할아버지가 쓰러지십니다. 어지러워가지고. 할아버지 어지러우시면은 여기에 별 하나 생기겠죠? 자, 별 일단은 채워넣고요. 자, 그 다음 할아버지가 들고 계신 마이크 누나한테 줍니다. 자, 그러면 누나가 별 하나 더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메뉴창에 또 별 하나 있습니다. 요거까지 채우시면 29단계 끝! 자, 요렇게 엄마가 게임을 숨겼다 3탄까지 해봤는데, 원래 1탄 할 때는 진짜 재밌었거든요. 2탄까지도 재밌었는데 이제 3탄이 되니까 뭔가 조금 이제 슬 요 시리즈도 조금 식상해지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고, 또 그리고 요즘 제가 게임 컨텐츠 너무 안 하는데 우리 공들수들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재밌는 게임 있으면 댓글에 한번 꼭 추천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지라쇼!